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고 나아가면서 384장 찬양하겠습니다. 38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는 무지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일 뿐입니다. 죄인을 이토록 살려주시고 또한 우리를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의 삶에 주님께서 한없는 복의 복을 더하시고 또한 건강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감사에 넘치는 찬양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곳에 세우셨사오니 친구교회를 살려주시고 또한 가득 채워지는 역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 성도들이 어디에 가 있든지 주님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게 하시고 그들의 삶이 늘 주님이 인도하심 속에 보살핌 속에 살아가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11장입니다. 잠언 11장 1절에서 13절까지 14절까지인데요. 오늘은 제가 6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아멘. 오늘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또한 방송을 통해서 이 말씀을 듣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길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 속에서 살아가고자 여러분이 다짐하는, 또한 굳게 결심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1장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지만 지혜의 말씀 속에서 붙잡히며 살아가는, 또한 지혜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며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내 삶의 모든 방향을 선한 방향으로 의인의 삶으로 방향을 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요, 복을 여러분에게 주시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의인과 악인의 삶의 기준이 어떤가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에 대한 이렇게 다양한 묘사를 하는 표현의 말로 기록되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서 의인의 삶을 살 것인가 악인의 삶을 살 것인가, 바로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의인은 공평하며 겸손하고 완전하고 정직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악인은 속이는 자랍니다. 남을 속이고 자기 자신도 속입니다. 교만하다고 합니다. 사악하다고 합니다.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악인이 그 삶과 인생은 얼마나 불쌍할까요? 남을 속이고 남을 미워하고 남을 질투하고 이런, 또한 자기가 최고인 양 자기 모든 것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교만하는 이런 마음 자세가 얼마나 자신도 그렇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힘들게 할 것이죠. 그래서 의인과 악인의 삶의 이 둘의 길이가 다르듯이 그 삶도 다르고요, 방향도 당연히 다르겠죠. 결과도 다를 것입니다. 의인은 축복받을 것이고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는 그 놀라운 축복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고요. 의인은 사망이요 멸망이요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뭐랍니까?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삶을 미워하시고요, 의인의 삶은 기뻐하신다는 것. 교만이 오면 욕도 오고요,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늘 의인의 삶은 겸손한 것이고요, 악인의 삶은 교만에 빠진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속이는 저울이 될 것이라는 것. 늘 어떻게 남을 속일 것인가, 남을 시기하고 질투할 것인가, 헐뜯을 것인가, 이런 생각뿐이라는 것이죠. 또한 겸손한 자는 의인의 삶이기에 공평한 추가, 그러니까 공평하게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다는 것. 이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겸손한 자는 정직함을 다하고요, 성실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그 빛으로 인도하심 속에 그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지혜로운 말씀 속에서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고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는 분명하게 이 잠언 11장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 5절에 뭐랍니까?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자, 지혜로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에 의지하며 따르는 자에게 공의로움이 더하게 될 것이고요. 악한 자는 당연히 그 악한 길로 갈 때마다 어떻게 넘어지고 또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지혜의 말씀이 그들에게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붙잡지 않고 나아가기 때문이었습니다. 악한 길로 가는 이 악인이 넘어지게 되어서 어떻게 해요? 죽을 때는 그의 소망은 끊어지게 될 것이고요. 그 길은 사망이요 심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의인의 삶은 생명의 부활로 다시 거듭나게 될 것이고 악인은 사망의 부활로 그는 영원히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본문 8절에 뭐랍니까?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그렇습니다. 의로운 자는 겸손하기에 환난에서 어려운 순간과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구원을 얻게 될 것이고 건짐을 받게 될 것이고 악인은 사망의 길, 죽음의 길로 자기의 길로 가게 될 것이다. 점점 수렁에 빠지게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기반되어서 기초되어서 어떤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이 지혜의 말씀이 마음판에 있기에 모든 생각과 마음의 모든 가득 채워지기에 건짐을 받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마음에 말씀이 없어서 악한 길로 달려가게 된다. 의인이 이렇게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악인은 패망이요, 온 세상이 그들이 악한 길로 나아갈 때 더욱더 그들은 서로 공모해서 더욱더 악한 길로 끌어가고 말 것입니다. 본문 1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이게 발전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 있는 이 공동체 속에서 겸손하고 의인의 삶에 정직하고 겸손한 자에게는 축복이 넘쳐서 더욱더 그의 삶이 발전하고 한 단계 한 단계 그의 삶이 부흥에 진흥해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어떻게요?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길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있는 곳도 살리게 될 것이고요. 악인의 길은 자신과 함께하는 모든 것이 무너뜨리고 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의인과 악인의 삶에 대조적으로 이렇게 비교해 보면 그 비교의 기준이 뭡니까? 바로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준행하는 그 의인의 삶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붙잡지 않는 악인의 길이, 이런 어떻게 말씀을 따라 의지하고 나아가는지 실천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길은 자연스럽게 그들의 말과 어떻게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의인의 삶 속에 있을 것이고, 악인에는 저주의 사망이요 멸망이 길이 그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멸시하고 다른 이들을 헐뜯고 무너뜨려가는 이 악한 길, 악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 우리는 이 말씀에서 강력하게 충고하고 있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12절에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그러니까 명철한 자, 지혜로운 자, 바로 의인의 삶입니다. 말씀의 지혜를 갖지 않는 자는 그 이웃을 어떻게 해요? 멸시하는 것, 늘 험담하는 것, 남의 비밀을 누설하고 다니겠다는 것. 그러니까 말을 삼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헐뜯고 남의 비밀을 소문을 내고 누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불쌍한 악한 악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마음이 신실한 자는 이웃을 허물을 감싸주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것 또한 함께 위로하고 그들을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는 그런 믿음 안에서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이끌음을 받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악인과 의인의 삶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실천하는 삶이 진정한 의인의 삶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의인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늘 정직하고 겸손하고 또한 공평한 슬기로운 지혜로운 삶 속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리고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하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크신 복이 넘치 여러분의 삶이 겸손하고 또한 정직한 의인의 삶 속에 형통한 삶이 온 세상에 이어지길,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 속에 형통의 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의인과 악인의 삶에 비교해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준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는, 실천하는 지혜로운 삶 속에 의인의 삶이 되길 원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귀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길 원하며 하나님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또 각자 기도하시면서 응답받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